죄란 무엇인가라고 하는 네 번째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어떤 거대한 마스터 플랜과 목적을 갖고 세상을 창조하셨죠. 천지를 창조하시고 나서 사람들이 살아갈 수 있는 환경들을 다 조성을 하셨습니다. 근데 그게 창조 목적의 전부는 아니죠. 온 이 천지가 하나님의 운영 계획 속에 움직이게 됐을 때 그 운영 계획 가운데 사람이 같이 동참하고 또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같이 그 일들을 동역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파트너로 삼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이 장 십오 절에, 창세기 이 장 십오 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아담 최초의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하사하신 이 에덴 동산을 관리하도록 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명하신 것이 뭐냐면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그 나무의 과실들은 다 먹어도 좋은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먹는 날에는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십칠 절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이러한 놀라운 은혜를 주신 것은 아담을 정말 하나님께서 진정한 파트너로 삼으신 거잖아요. 그죠? 아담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와 영광이 더욱더 빛을 드러낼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셨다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이 이렇게 명령을 하셨는데 아담이 그 명령을 불순종했죠. 그죠? 하나님은 무한한 지위를 주신 거예요. 아담에게 엄청난 지위를 주신 겁니다. 근데 아담이 그런 지위가 정말 값진 것인가를 헤아리지 못했어요. 사탄의 말을 듣고 어떻게 했던가요? 오히려 그러한 부수적인 지위보다는 하나님같이 되고자 하나님의 명령을 불순종했다는 겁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금기하신 그 내용은 아주 아주 작은 일부분인 거예요. 아주 작은 일부분. 엄청난 것, 거대한 것을 다 누릴 수 있도록 하시고 아주 일정한 부분만, 그 부분만 내가 건드리지 말라라고 하신 거죠. 그죠? 그러니까 창조의 엄청난 그 운영 계획에 아담이 동참하는 것은 그냥 수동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능동적인 파트너다 삼으신 거예요. 엄청난 지위를 보장하셨고 엄청난 영광을 주신 거죠.
근데 아담은 그 일을 그르쳤습니다. 근데 이 일을 그르침으로 말미암아 모든 인류가 죄악 가운데 들어가게 됐어요. 근데 우리가 알다시피 이 모든 인류가 죄악 가운데 들어가 있는 이 현실 정황을 예수님께서 청산하셨죠. 어떻게? 순종하심으로 말미암아. 근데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일한 본체, 동등한 분이시지만 동등함을 취하시지 않고 어떻게 했다고 했습니까? 자기를 비웠고 자기를 낮추었고 종과 같이 되셨고 사람과 같이 되셔서 어떻게 했던가요? 하나님의 명령, 자기에게 엄청난 비극적인 어떤 결론이 날 수도 있는 건데 그 십자가 사명을 감당을 하셨어요. 죽기까지 순종을 하셨다는 거죠. 근데 빌립보서 말씀에 따르면 하나님께서 이 예수님을 어떻게 높이셨는지가 나옵니다. 구 절 십 절 한번 보실까요? 구 절 십 절 보시면 빌립보서 이 장 구 절 십 절 한번 펴주세요. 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구 절 십 절 시작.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지극히 높은 이름을 주셨는데 어떻게까지? 하늘에 있는 자들까지, 천군 천사들까지 예수님의 이름 앞에 복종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난 지위를, 엄청난 위상을 하나님께서 높여주신 거죠. 근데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은 이렇게 엄청난 지위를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것처럼 나오지만 예수님은 그냥 본질 그 자체가 이런 위상과 이런 지위를 갖고 계신 분입니다. 꼭 순종해서가 아니라 순종하시지 않더라도 그 존재 자체가 위상이 있는 분이시고 지위가 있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근데 순종의 표본을 통해서 어떻게 했던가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존재가 되었습니다. 심지어 천군 천사들도 예수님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게 하셨다라고 나와 있어요. 근데 이것은요, 예수님 그 자신, 자신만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했던가요? 끝내 예수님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하늘로 승천하시고 하나님 우편 보좌에 계시잖아요. 그죠? 근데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우리에게 표본을 제시했다는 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도 이러한 놀라운 특권을 부여받을 수가 있는 거죠. 그냥 부활의 특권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친구라고 하는 특권을 받을 수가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특권을 받을 수가 있는 것이고, 우리 하나님 나라의 가장 완전한 통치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 그 운영 계획 가운데 동참할 수 있도록 하셨다는 거예요.
항상 대표라고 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사랑하는 정권이 이제 새로 바뀌었습니다. 누구누구가 대통령이 되었는데 그 대통령이 이제 행정 내각을 이제 구성할 거 아니에요, 그죠? 장관들을 구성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근데 장관들은 대통령이 지명을 해서 그냥 이 사람을 내가 어느 어느 부서의 장관으로다가 지목하겠다 하면 되는 거예요. 아무리 반대하더라도 그냥 지목하겠다 하면 되는 겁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뭔가가 뭐 큰 업적이 있어서 아니면 뭐 대한민국을 위대하게 만들어서 뭐 그런 사람들도 있을 수 있지만 가장 근저에는 뭡니까? 대통령으로 선출된 사람하고 어떤 관계가 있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좋은 관계가 있으면 되는 거예요. 뭔가 대통령이 대통령 될 수 있게끔 했던 여러 가지 어떤 이로운 일들을 했다거나 어떤 옆에서 뭔가를 도와줬다거나 그랬던 사람들이 장관으로다가 내정될 거 아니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윤석열이라고 하는 대통령이 누구누구가 나는 좋아요. 누구누구누구를 장관으로 삼고 싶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장관이 되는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마찬가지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예수님이 친구가 된다고 그랬었습니까? 친구. 그러니까 친구가 되는 그 사람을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 때 얘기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 이 친구는 내가 뭐 이렇게 하나님 나라의 통치 원리 가운데, 통치 그 운영계획 가운데 파트너로 삼고 싶어요. 그러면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특권이라고 하는 것, 그 위상과 지위라고 하는 것이 예수님께서 그렇게 십자가 사명을 감당하시고 순종하셨기 때문에 얻는 부분도 있지만 어떻게 믿음의 사람들에게 열려있는 그런 놀라운 특권과 지위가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지위를 누가 다 파괴해버렸습니까? 아담과 하와가 파괴를 해버렸잖아요. 근데 파괴될 수밖에 없었던 그 근거 상황은 뭔가요? 파괴될 수밖에 없었던 근거 상황은 삼 장을 보시면, 창세기 삼 장 보시면, 창세기 삼 장에 삼 절 사 절 보겠습니다. 삼 절 사 절. 예, 삼 절 사 절 보겠습니다. 삼 절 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사 절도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거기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하와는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 그거 먹으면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그렇게 했다. 뭔가 약간 뭡니까? 약간 좀 이렇게 그것을 뭔가 단정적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완곡하게 좀 부드럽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자, 창세기 이 장 십칠 절 다시 한번 펴주세요. 이 장 십칠 절, 창세기 이 장 십칠 절.
뭐라고 했던가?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하나님 명령입니다. 너희가 먹는 날에는 어떻게 해요? 반드시 죽으리라. 반드시 죽으리라. 그런데 다시 창세기, 창세기 삼 장 삼 절 보시면 창세기 삼 장 삼 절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말아. 뭔가 좀 이렇게 약간 단정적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죽을 수도 있고 안 죽을 수도 있는데 죽을 가능성이 높아. 약간 이런 식으로다가 하와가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뱀이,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는 결코 죽지 않아. 그렇게 얘기했다는 거죠. 뱀이 어떻게 한 겁니까? 뱀이 거짓말한 건가요? 아니면 어떻게 말을 살짝 돌린 건가요? 완전하게 거짓말을 했죠. 완전하게 거짓말을 했습니다. 뱀은 간교한 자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흐리흐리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선명한 말씀인데 그 선명한 말씀을 이렇게 막 흐트러뜨려요. 흐트러뜨려서 그 말씀이 말씀답게 딱 꽂혀야 되는데 그 말씀이 꽂히지 않고 그냥 슬쩍 붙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씀이 언제 어떻게 떨어질지 모른다는 거죠. 사탄은 항상 우리들의 마음에 그렇게 들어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탄의 존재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사탄의 존재에 대해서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팔 장 사십사 절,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그러니까 마귀도 거짓의 존재이고 거짓 자체가 마귀이기도 하지만 마귀의 모습으로 흉내를 내는 사람들도 사탄에 사로잡힌 사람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누가 드러나야 되는 거죠? 하나님이 드러나야 돼요. 사, 사람이 드러나면 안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하고 하나님의 찬양을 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섬기는데 사람의 이름이 자꾸만 부각된다. 물론 공동체에서 자연스럽게 드러날 수는 있는데 자꾸만 자신의 존재를 자꾸 드러내려고 한다. 그것은 그 사람 영혼 가운데 마귀가 흔들고 있다는 겁니다. 마귀가 갖고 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드러내게 해야 되는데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또 자기를 자꾸 세워놔.
팔 장 사십사 절 다시 보세요. 팔 장 사십사 절. 진리가 중간 보시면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자꾸 자신의 존재를 높이는 거예요. 자꾸 자신의 존재를 높여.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우리가 보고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면 할수록 아, 나라고 하는 존재, 사람이라고 하는 존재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라고 하는 게 점점 점점 강해져야 되는 거예요. 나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구나라고 하는 것이 점점 점점 많아져야 되는 거예요. 근데 내가 뭐, 내가 뭐, 내가 뭐, 내가 뭐, 내가 뭐. 이거 뭐라고요? 다 사탄의 하수인이에요. 사탄의 하수인. 자꾸 하와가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흐려버리고 있어요. 하나님 반드시 죽으리라고 했는데 죽을 수도 있다고 했어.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게 마귀가 어때요? 이제 걸려들었잖아요. 안 죽어. 그게 죽었습니까? 안 죽었습니까? 생명이 단절됐잖아요. 생명이. 영원한 생명인데 영원한 생명으로부터 단절됐잖아요. 죽음이 있는 거잖아요. 죄의 삭슨, 죄의 결과물은 뭡니까? 죽음이에요, 죽음. 우리가 죽음을 맞이하는 게 그렇다는 겁니다. 죄 때문에 죽는 거예요. 잘못해서 죽는 게 아니라 죄, 아담이 남겨놓은 죄가 우리 가운데 흘러 흘러 흘러서 우리 사람이 죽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들, 왜 우리는 최근 들어서 참 신천지가 답답하더라고요. 신천지가. 신천지뿐만 아니라 또 답답한 게 많아요. 지금 악한 세대고 유혹의 시대고 진리가 파괴되는 시대라고 얘기합니다. 신천지가 다시 도전장을 걸었어요. 근데 신천지 이렇게 그 사람들이 주장하는 논리를 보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다가 하나님이 안 계셔요. 하나님이 계시는 것 같은데 거기 싹하니 뭐가 있어요? 뱀이 또아리를 딱 틀고 있어요. 사탄이 딱 또아리를 틀고 있어요. 사람을 자꾸만 높인다는 거예요. 사람을 자꾸만 높여. 기성교회 유튜브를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설교를 하고 있고 수많은 사람이 말씀을 증거합니다. 말씀을 전하고 나서 하나님이 남으셔야 돼요. 어떠어떠한 교회 목사 남는다. 다 거짓입니다. 다 거짓이에요. 하나님이 남아야 돼. 하나님이. 하나님이. 사람이 남게 되면 다 거짓이에요. 그건. 왜 다 썩어 없어질 왜 사람을 자꾸만 남기냐 말이죠. 최근 들어서 그 신천지가 누구누구를 도왔다. 그런 말 때문에 지금 굉장히 곤욕을 치르고 있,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신천지에서 교묘하게 전하는 논리가 한 가지 일례로다가 십사만 사천 명이 구원을 받을 수 있대요. 요한계시록에 십사만 사천 명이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구원받은 숫자라고 나와 있어요. 근데 성경에서는 숫자가 그렇게 딱 그냥 문자화되어 있는 숫자를 얘기한다기보다도 상징적인 내용이에요. 상징적인 의미가 담겨있는 수치예요. 십사만 사천이라고 하는 것은요, 충만한 우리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충만한 수, 완전한 수예요. 십이 곱하기 십이 곱하기 천이에요. 충만수와 충만수가 충만수가 결합되어 있는 게 십사만 사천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십사만 사천만 구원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도대체 신천지가 몇 명인데요? 물어봤어요. 삼십만 명이 넘어요? 그럼 십육만, 십육만 명 어떻게 되는 건가요? 구원받지 못한대요. 그래서 지, 지들 나름대로 십사만 사천 명이 넘으니까 어떻게 해요? 아, 우리는 십만 명 조금 넘는다는 거예요. 아, 제사장들만 구원받는다는 거예요. 아주 교묘하게 이렇게 틀고 저렇게 틀고 막 그래요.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찬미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붙들고 나아가면요, 하나님이 어련히 알아서 나지 말아주세요라고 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그 영혼, 그 사람 하나님의 믿음의 모델로 다 사용하세요. 자기 안 드러내도 돼요. 빛도 없이 이름도 없이 하나님 섬겨도 하나님이 다 알아서 그 영혼을 띄워주시고 그 영혼을 부각시킨다는 거예요. 그러면 왜 아담과 하와가 왜 하나님의 명령을, 왜 하나님 말씀을, 엄청난 거잖아요, 그죠? 하나님의 우주적인 그 통치자로서 우주적인 그 통치 가운데 아담과 하와를 하나님께서 파트너로 삼으신 건데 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했을까요? 하나님 말씀 불순종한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 알았어요, 그죠? 그런데 하나님 말씀보다 누구의 말을? 사탄의 말을 더 강하게 받아들인 거예요. 왜? 사탄의 말은 좀 있어 보이거든요. 그럴싸해 보이거든요. 다른 사람들보다 내가 좀 더 잘나 보이거든요. 그런 거에 우리 신앙인들이 빠져 있다는 거예요. 왜 그런데 빠져 있습니까? 그런데 안 빠져도 돼요. 있어 보이면 뭐가 있습니까? 응? 아, 믿음의 사람들이 도토리 키재기지. 잘나봐야 얼마나 잘났어요. 우리는 그냥 아버지 하나님 믿고 아버지 하나님 주신 사랑 갖고 은혜 가지고 이 세상 살아가면 돼요. 잘난 사람은 얼마나 잘났습니까? 또 못난 사람은 얼마나 또 못났나요? 공평하신 하나님이라며요.
너무 하나님 앞에 우쭐대지 마세요, 여러분들. 아담과 하와가 엄청난 지위와 엄청난 위상을 받았잖아요. 근데 사탄이 뭐래요? 아이고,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안 죽어. 어우, 그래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처럼 될 수가 있는 거구나. 그 말이 얼마나 달콤하게 들립니까? 뭔가 근사해 보이잖아요. 뭔가 포장이 그럴싸해 보이잖아요. 뭔가 다른 사람들이 갖추지 않은 뭔가 갖춰 보이잖아요. 그러다 보면 뭐예요? 하나님 말씀 잊어버리는 거죠. 하나님 말씀이 그 안에 새겨집니까? 안 새겨지잖아요. 하나님 말씀 모르니까, 하나님 말씀 까먹으니까, 하나님 말씀보다 달콤한 어떤 뭐가 있어 보이는 듯한 그런 말들이 더 현혹되니까. 그런데 빠져버리는 거예요. 이 단, 삼 단 사이비에 왜 빠집니까? 하나님 말씀이 있는데 그 말씀을 틀어버리는 그, 그것이 더 근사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디모데가, 디모데가, 디모데 후서에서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디모데 후서 삼 장 십삼 절 보겠습니다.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보겠습니다. 디모데 후서 삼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시작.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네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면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누구에게서 배웠습니까? 디모데가 외할머니 엄마로부터 배웠잖아요. 외조모 로이스와 엄마 유니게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늘 언제나 새기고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 그것을 디모데가 배웠어요. 그죠? 근데 배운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삼 장 십사 절에, 십사 절에 다시 삼 장 십사 절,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거하라, 거하라. 계속해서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계속해서 그 말씀을 배우고 깨우치고 그 말씀을 붙들라는 거예요. 사람의 말에 현혹되지 마세요. 하나님 말씀 있잖아요.
자꾸 그래서 여러분 제가 기도의 성장을 가지려면, 기도가 더욱더 하나님께 깊이 깊이 나아가려고 하면 어떻게 하라고 그랬습니까? 하나님 말씀 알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모르면 고민불 한다니까요? 똑같은 기도 제목 맨날 똑같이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모르면. 하나님 말씀 알아야 돼요, 여러분. 다윗이 그렇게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고백하고 하나님 말씀 붙들고 하나님을 찬미하고 그런 것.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다윗을 높이자는 게 아니잖아요. 다윗을 통해서 우리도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자는 거잖아요. 말씀 가운데 여러분 자꾸 사람이 나타나면 안 돼요. 아, 그 사람 뭐, 그 사람 뭐 어떻습니까? 그 사람이. 어차피 다 죽을 인생들인데 뭐 그렇게 대단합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 말씀만이 여러분들 남아야 되고 하나님만이 여러분들의 심령에 남아야 됩니다. 그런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